제2회 효도밥상 마라톤 대회. 하찮지만 열심히 뛰어보았어요. 반대편에는 벌써 반환점을 돌아 나오는 대단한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제 페이스대로 완주만 하자는 생각으로 뛰었습니다. 중간에 식수도 마시고 과일도 먹었어요. 경치가 좋은 곳이 나오면 걷기도 했답니다. 드디어 5km 반환점 통과. 7km, 8km, 드디어 마지막 스퍼트. 결승선 통과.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뿌듯하네요. 메달 걸고 기념 세러모니.
피부요정 닥터지니.